무슨 이름이야? 여권 이름?
응.
엄마야?
응.
엄마, 엄마야?
응. 응.
원정수.
응.
여권 이름. 엄마야?
응. 거기 어디야?
엄마 나 일남이야. 엄마 오빠 이름 뭐야?
이일기.
엄마 나 일남이야. 엄마 맞구나.
함께 살았던 언니 성혜랑과 지난 1월 평양으로부터 합류한 성혜랑의 딸 이남옥, 그리고 수행원 1명 등 4명입니다. 성혜랑은 잠적하기 전 모스크바에서 지난 82년 귀순해 서울에 살고 있는 아들 이한영 씨와 수차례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엄마야?
어.
엄마, 엄마야?
어. 어.
엄마 나 일남이야.
방치코가 지금 그 여자 놈 이모 병나지 않았니?
오, 방치코 알지, 알지. 그래, 방치코.
방치코하고 지금 산단 말이야.
저기가.
하고 저 어.
아빠가.
성 씨는 아들에게 망명을 뜻하는 듯한 발언을 수차례 했습니다.
응?
엄마 나 어떻게 하면 볼 수 있어?
어? 벌 수 있어. 우리 벌 수 있어. 나 벌 수 있어. 지금 하려고 그래. 위험하대더라. 좀 기다려. 이제 내가 지금 시도하고 있는데.
안 오면 내가 어디서 엄마를 봐?
내가
어?
나 지금 계획 있는데.
계획이 있다고?
어? 계획 있어.
계획이 있어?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처조카인 고 이한영 씨는 지난 1982년 남한으로 망명했습니다. 방송국 PD로 입사한 이 씨는 김정일의 사생활과 북한 정치 세력의 실체를 폭로하는 책을 출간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망명한 지 15년이 지난 1997년 2월 15일 경기도 분당 아파트 복도에서 권총에 맞아 열흘 만에 사망했습니다. 당시 수사당국은 북한제 권총에서 사용되는 탄피 등을 근거로 남파 간첩의 소행이라는 결론을 내렸는데요. 누리꾼들은 이한영이 피습된 2월 15일과 김정남이 피살된 2월 13일이 단 이틀 차이이고 다음 날인 16일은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생일인 것에 주목하고 소름 끼친다, 오싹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1982년 남한으로 귀순한 뒤 저서 대동강 로열 패밀리 등을 통해 김정일의 사생활을 폭로했습니다.
김정일 관저죠. 관저 그 궁전 안에, 궁전이라고 뭐 표현할게요. 그 안에 이 남조선 TV가 나와요. 물론 김정일이라든가 이모라든가 또는 정남이라든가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같이 묻어서 이제 같이 보는 거죠. 정남이가 볼 때. 저희 어머니나 이모만 찾고 있는 게 아니고 저까지도 찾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 뭐 고첩들도 상당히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 테러 같은 거 이런 거에 상당히 걱정이 되는 부분이죠.